5일차, 6일차.
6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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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일차?
6일차.
다시 날짜 개념이 사라졌어.
26일차. 네. 아, 26일차고요. 저희도 호캉스를 한번 누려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호캉스.
글로벌리스트를 괜히 달았는지, 이 과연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가봅시다. Go go go!
Go go go!
저희는 여기 힐튼 그랜드 베케이션 클럽을 지나서 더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가 개발을 엄청 많이 하네요. 이쪽에도 새로운 건물을 올리고 있어요. 저희는 드디어 하얏 센트릭 파크시티에 왔습니다. 여기가 입구예요. 네, 드디어 하얏트 센트릭 파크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솔트레이크시티에서 한 40분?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침대가.
오늘도 플로리다에 이어서 저희는 홀푸드에서 장을 좀 볼 거예요. 점심이랑 저녁을 둘 다 해결하려고요. 점심은 이제 간단히 요리를 해먹고, 이제 저녁에는 고기랑 와인이랑 이제 치즈랑 좀 이렇게 해가지고 분위기 있게 좀 먹어보려고요. 맛있는 거 먹자 우리.
이거
어떤 아이?
Ribeye.
리바이? 를 살 건데 여기 있다. 뭘 먹지? 아! 이거 예전에 먹었었어요. 그때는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먹으라 그러면은 그냥 작은 사이즈로 하나 사면 될 것 같아요. 남편이 좋아하는 게 이런 블루치즈예요. 전 아직까지는. 두 개는 너무 많지 않을까?
많지. 원래 이걸 좋아하지 우리는.
아, 이거 먹자. 헉, 이걸 못 봤네. 이 아이가 진짜 최상급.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
이거 하나 가져갑시다.
물캉물캉한데 진짜 맛있어요. 꾸덕꾸덕한데 진짜 맛있어요. 오, 요거랑 새우랑 요거는 연어 이제 조리가 딱 조리만 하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에 요거 컨테이너 뚜껑만 벗겨내고 이 째 자체로 이제 오븐에다 넣고 구우면 돼요. 그래서 요 두 개는 이제 저희 점심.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저녁이랑 이제 우리 움직이면서 먹을 것들. 생각보다 크다. 2시?
3시.
3시. 저희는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서 방금 전에 이제 홀푸드에서 장을 봐온 거 이제 이 아이를 먹을 거예요. 저녁 언제 먹어?
저녁 한 8시. 난 좀 이거 하고 좀 자다가 다시 부활해야 될 것 같아. 짠.
오빠 잘 때 나는 영상 편집을 해야겠다.
와, 로드 트립 이제 5일 남았습니다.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가니쉬. 곁들여 먹는 거. 양파, 그리고 버섯, 그리고 마늘. 그리고 여기 보면은 Irish 버터예요. 이 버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거 하나. 그 다음에 고기 쓸 때 로즈메리. 요거 넣으면은 좋아요. 그리고 고기는 미리 밑간을 해놨습니다. 소금이랑 후추, 그리고 올리브유 이렇게 둘러가지고 미리 밑간을 해놨습니다.
등심!
예,
Ribeye 등심 부분.
맞습니다. 이게 뭐지?
토스트 하나?
토스트 하나?
Something 해가지고 tortilla에다가 보시면은 이제 블랙 빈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소스에다가 sunny side up 해가지고 계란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시킨 랩.
오, 내가 원래 이거 시키려고 그랬는데
제게 조금 더 괜찮네요.
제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덥긴 한데.
요새 많이 덥긴 하다. 사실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인데 사람이 저희밖에 없어요. 여기가 수영장이 이제 하나, 이건 뭐 흐르는 데 같고 두 개 정도 있고, 이쪽으로 이제 자쿠지가 있어요. 그럼 사우나도 한다 그랬는데. 이제 풀에서 놀다가 여기 이제 짐을 통해 가지고 이제 들어오시면은 여기가 샤워 시설도 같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샴푸, 린스, 이제 body wash 다 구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다만 이제 들어오는 거는 키가 없어도 되는데 이제 나가실 때에는 꼭 키를 대고 나가셔야 돼요. 룸키를. 그 다음에 저쪽으로 보이는 거는 이제 라커룸. 근데 라커룸 같은 경우는 키가 걸려있지 않아서 이제 프론트 데스크에서 픽업을 해야 돼요. 그래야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과 라커룸 사이에 이제 사우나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쪽은 드라이 사우나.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wet 사우나. 이렇게 두 가지의 사우나가 있어요. 오늘은 로드 트립을 시작한 지 27일 차예요. 27일차.
와, 27일.
이제 4일 남았죠? 벌써 4일 남았어요. 4일이면 home sweet home인가?
그쵸. 낯선 home sweet home.
정말 낯선. 사실 저희가 이사를 하고 한 일주일 만에 루트가 어떻게 되나요?
오늘 저희는 호캉스를 마치고 지금 12시쯤인데 출발해서 Arches National Park 갑니다. 아치 모양의 그런 돌들이 막 모여 있어요. 너무 신기해서 저 너무 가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유타의 상징이 또 Arches예요. 그래서
그래서 알치스 같은 경우는 혹시 많이 걷나요?
예, 세 군데 스팟이 있는데 트레일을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 얼음물도 얼려갖고 그 다음에 모자도 준비하고 힘들지만 가야 됩니다. 가면은 정말 멋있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근데 데니얼이 거기 진짜 멋있다. 거기 갔다 왔어요.
아, 그래? 아, 갔다 온 거야?
거긴 갔다 왔다 그랬어.
아, 그럼 믿을게요.
진짜 멋있대.
그럼 오늘도 신나게 출발!
와, 이게 층이 다 져 있어요. 이게 너무 신기하죠.
저희는 지금 이제 Arches National Park에 왔습니다. 와, 위에 봐.
와,
약간 독수리 같지 않아요? 맨 왼쪽이 약간 부리같이 생겼어.
그러게. 주둥이 같이 생겼네요.
정말 와, 돌이 어떻게 이렇게 깎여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와, 인디언들이 진짜 이런 데 살면서 성스럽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돌이 흔치 않잖아요. 어디 가도. 이곳에만 있는 거니까. 저희는 드디어 밸런스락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spot이고요. 좀 있으면 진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왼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North Window 쪽 갔다가 다시 와서 이쪽 Double Arch 쪽 갔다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Yes. 그렇게 멀진 않아가지고 그냥 걸어서 간단히 trail 할 수 있을 정도인 것 같아요.
이렇게 arches가 나오게 된 거는 물, 그리고 ice,
소금!
소금, 그리고 심한 온도차에 의해서 뭐 깎이고 풍화작용부터 뭐 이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지질학 시간에 배웠던 거. 와.
사실 여기가 easy 코스고요. <laughs> 뭐지?
와.
Difficult 코스가 또 따로 있어요. 거기는 물을 무조건 가지고 가야 한다고 주의사항에도 적혀 있고요.
우와. 엄청 크죠?
보시면은 이게 진짜 희한한 게 이쪽은 구멍이 뚫린 거잖아요. 근데 그렇다면은 위도 약간 깎이거나 해야 되는데 위에는 생각보다 그렇게 얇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두꺼워요. 그리고 저희가 있는 곳 말고 이 반대편에도 또 하나의 arches가 있다는 거.
Drew Henson. Yeah. Right, he got injured. Well, same thing with Drew Bledsoe.
저희는 이제 방금 전에 봤던 곳 바로 반대편에 있는 Double Arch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있죠, 요거. 요게 지금 아치가 하나인데 요 바로 뒤쪽으로 해가지고 아치가 하나 더 있다 그래서 Double Arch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정면에 arches가 보이죠? 그래서 제일 처음 이제 타원이 있고 그 뒤에 또 아치가 또 하나 더 있는 거. 이렇게 해서 Double Arch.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이에요. 여기를 올라갈까 말까.
와, 엄청 크다.
왠지 갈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돼? 올라갈 거야?
올라가야 되나? 좀
원래 자연을 훼손하면 안 돼.
그치?
저런 사람들은 나쁜 사람들이야.
그래, 자연을 훼손하면 안 돼. 고로 우리는 안 가요. 저희는 이제 Saint John and Broken Arch Trail을 할 건데, 와, 진짜 크다. 저희는 잠깐, 오, 잠깐만! 사진을 찍고.
오, 엄청 좁아.
우와.
야, 여기 진짜 엄청 크다.
우와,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물이 이렇게 쫙 흘러 내려서 여기 다 깎인 것 같아.
물이 이렇게 오면서. 그치? 와.
여기 보면은 여기가 엄청 좁아요. 그리고 엄청 높아요.
그리고 바람도 엄청 불다는 거.
이게 물길이라서 바람이 엄청 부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아치가 sand dune이래요. 사실 왜 sand dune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현정의 도전!
나 쓰러져. 저기 하면 쓰러지겠다.
스파이더맨 같아. 할 수 있어. 더
이 무서운니.
할 수 있어.
안 돼, 받칠 게 없어. 방법이 생각났어.
이렇게 캠핑카인데 학교 스쿨버스를 개조한 그런 캠핑카인 것 같아요. 우와, 색깔도 특이하네요.
단지 난 지나가다 토마토만 먹는 것 뿐이야. 안녕. Devil's Garden Trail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있는 위치가 여기.
여기. 그래서 여기서 여기 가면 터널, pine tree, 그 다음 landscape 하고 쭉쭉쭉 갈 수 있고, 여기까지 가면은 좋은데 사실 뭐 별거 아니야.
전체적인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저희의 하나의 목적지인 터널 view고.
절벽 아래에 있는 거 같잖아. 그지?
이제 막바지로 가고 있는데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노을 멋있게 보세요.